안녕하십니까. 원광대학교 박맹수 총장입니다. 먼저 이번 원광대학교 더블유케이 백 메타버스 채용 박람회에 함께 힘을 모아주신 교육부, 고용노동부, 익산시를 비롯하여 참여 기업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또한 좋은 일자리를 찾는 청년 여러분, 메타버스 채용 박람회에 오신 것을 열렬히 환영합니다. 최근 지역 내 코로나십구 확산과 지역 인재들의 수도권으로의 이동 현상 등으로 많은 어려움을 겪고 계실 도내 기업들과 좋은 일자리를 찾고자 하는 전북 청년들에게 희망을 드리고자 금번 행사를 마련하였습니다. 우리 원광대학교에서는 아직 널리 알려지지 않은 도내 우수한 강소기업을 더블유케이 백 기업으로 선정함으로써 전북 지역의 우수한 기업과 지역 청년과의 일자리 매칭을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해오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에게 조금은 낯설 수 있는 메타버스 방식은 이미 아이티 산업 외에도 유통, 금융업 등 우리나라 주요 기업에서 채용 및 직원 교육으로 새롭게 정착되고 있는 방식이기에 이번 박람회를 호남권 최초의 메타버스 채용 박람회로 준비해 보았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일자리 구하기가 더욱 어려워진 현실 속에서 이번 메타버스 채용 박람회를 통해서 우수한 기업과 훌륭한 인재들이 서로 만나 좋은 인연을 맺었으면 좋겠습니다. 청년 여러분들에게 기회와 희망이 되는 전북, 청년 여러분들이 세상의 주인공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원광대학교는 앞으로도 더욱 열심히 노력하고자 합니다. 전라북도 청년 여러분들의 미래를 뜨겁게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